저의 대선 참여를 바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정 안정과 공정한 대선 관리를 위해서 제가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네, 한상준 기자, 결국 대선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공식 일정을 한 2, 3일간 접기도 했었는데 그동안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약간 좀 때가 늦은 건 아닌가 이런 지적도 있던데요.
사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선일 지정을 하면서 출마 여부를 밝히는 건 어제가 유력하지 않았느냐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네. 어제. 네.
그런데 황교안 권한대행은 어제 국무회의를 주재하지 않고 오늘 오후에 임시국무회의를 주재하고 방금 보셨던 불출마 의사와 함께 5월 9일을 대선일로 지정을 했는데요.
네.
사실 탄핵 이후에 한 3, 4일 동안 황 권한대행의 일정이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탄핵 직후에 국민들께 드리는 대국민 담화를 발표한 뒤에 이례적으로 주말과 월요일까지 일정을 잡지 않았는데요.
네.
이에 대해서 정치권에서는 엄청난 고민을 했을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구여권이죠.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한 구여권 쪽도 마찬가지고 혹은 또 보수진영의 일부 인사들이 황 권한대행에게 강력하게 출마를 권유하면서 과연 본인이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지에 대해 황 권한대행이 고심한 것이 아니냐.
네. 네. 네.
그렇다 보니 일정도 비워놨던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좀 나왔던 부분입니다.
네. 궁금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황 권한대행. 본인이 말을 하지 않는 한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겠죠. 그런데 김태민 변호사는 어떻게 추측을 하십니까? 어떤 게 결정적인 이유가 돼서 이렇게 장고 끝에 불출마 선언을 했을까요?
저는 실리가 없다고 본 것 같아요.
결정적인 이유.
그러니까 이제 명분과 실리인데, 그러니까 명분은 당연히 없는 거죠. 왜냐하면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 실패에 책임 있는 어쨌든 정부 2인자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명분상 출마하면 안 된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을 텐데, 저는 황교안 대통령 그거는 신경 쓰지 않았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명분을 신경 썼으면 이미 예전부터 저 안 합니다 얘기했을 거예요.
네.
근데 한 번도 안 한다는 얘기 안 하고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는 명분 문제 나는 묻고 가겠다는 거죠.
그렇죠. 네.
문제는 당선 가능성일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만약에 낙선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자유한국당을 접수해서 보수의 어떤 핵이 돼서 다음 내년 지방선거 그 다음 총선까지 끌고 나갈 어떤 정치력과 본인 어떤 정치인으로서 앞길을 가겠느냐 이 부분인데, 저는 여기서 결심을 못한 것 같아요.
네.
일단 당선 가능성은 낮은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저 삼성동 모습 보니까 내가 이거 자유한국당 접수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잘못하다가 보면 친박에 그 일 어떻게 보면 들려드리다 쓸 수도 있는데 과연 내가 지금 정치해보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해서 나한테 무슨 득이 될까라는 실리적인 판단이 저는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먼 미래를 바라보고 있지 않았을까?
아하.
지금 당장 출마해서 내가 정치적인 어떤 위상이 올라가거나 정치적인 맨파워를 키워나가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당선 가능성 면에서는 확실히 떨어지는 게 분명하다 보니까 이번 대선이 아니라 이번 대선을 참고 공정한 관리자로 객관적인 사람이라는 평가를 확실하게 국민들에게 각인시킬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리고 물리적으로도요.
그렇군요.
황교안 권한대행이 57년생입니다. 다른 그 훨씬 나이 많은 후보들에 비해서 5년 뒤 차기를 생각을 해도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 점이 고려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아직은 젊다. 그래서 그 다음 기회를 보려고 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런데요, 당선 가능성이 낮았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그래도 가장 지지율이 높았던 후보인데 불출마를 해버렸어요. 일단 한국당 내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분위기?
사실 오늘 자유한국당은 굉장히 좀 당혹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감출 수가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지금 현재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황 권한대행이 대략 15, 16 중반대의 지지율로 보수 진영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보수 진영 그리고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 1위 후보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하니 이제 그러면 다음 후보를 어떤 분을 찾을 것이냐에 대한 얘기가 좀 오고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가장 유력하게 거론됐던 건 김황식 전 총리입니다.
누가 거론되고 있나요?
문제는 김황식 전 총리가 자유한국당 인사들의 거듭된 설득에도 불구하고 아직 가부 여부를 명확히 밝히지 않았는데 문제는 자유한국당의 후보 등록 마감 시간이 내일입니다.
네. 네.
결국 내일 안에 김 전 총리께서 등록을 하신다면 뭐 새로운 카드로서 떠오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현재 거론되는 보수진영 인사들 가운데 한 명으로 뭉쳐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판단되는 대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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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쨌든 불출마 선언을 했고, 자, 권한대행을 지지했던 사람들의 마음은 또 누군가에게 이제 이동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과연 이번에 불출마 선언으로 인해서 가장 득을 보는 사람이 누굴지 한번 얘기를 한 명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형 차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제 생각에는 황교안 권한대행을 지지했던 대다수는 반문 진영의 대표주자에게 넘어갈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요, 이 황 권한대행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절대적인 지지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전 대통령의 신분으로 떨어진 이 시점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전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선봉에 섰던 사람이 누구냐?
네.
그래서 그건 문재인 지금 후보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면, 아, 그러면 내가 문재인을 꺾을 수 있는 후보에게 내 표를 줘야겠다.
네.
이런 적극적인 의사를 가진 분들이 꽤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김태현 변호사의 생각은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의 지지율 한 10% 안팎 봅니다. 많이 보면 한 15%까지 보고 적게 보면 8%까지 보는 8%까지 내려가는데 한 10% 안쪽의 지지율은 박근혜 대통령 친박 강성 보수들, 친박 지지층입니다. 이 표는 고스란히 자유한국당 후보가 누가 되든 그쪽으로 갈 건데 문제는 그것을 넘어서는 10에서 15% 정도 표 아니겠습니까?
네.
이건 사실은 합리적인 보수층의 일부인데 이 표심은 자유한국당으로 가지는 않고 저는 아직까지는 공중에 떠다닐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
예, 그럼 결과적으로 득은 누가 되느냐?
네.
저는 그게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될지 손학규 전 고문이 될지 모르겠으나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연합, 이념적으로 보면 중도 보수와 합리적 보수의 연합, 그리고 이걸 좋게 표현하면 제3지대, 반문연대, 개헌연대 여러 가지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쪽 세력들이 이제 결국은 득을 볼 것이다. 왜냐하면 그쪽 세력들이 문재인 전 대표가 더불어민주당 나왔을 경우에 1대1 구도를 만들겠다는 전제는 자유한국당의 후보 지지율이 10% 안쪽으로 밀린다는 걸 전제거든요.
네. 네. 네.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이 안 나오게 돼서 다른 사람이 나와서 10% 아래로 밀어내게 되면 나머지 쪽의 표를 다 모아서 문재인 전 대표 1대1 승부를 해볼 수 있는 산술적인 표는 나와요. 그래서 아마 저는 그 제3지대 쪽에 있는 후보들이 좀 결과적으로 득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정환 차장의 생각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정치 현장이 아니라 밖에서 보는 옵저버의 입장에서 본다면 결국은 황교안으로 잠깐 이렇게 머물렀던 표심이 안철수 후보에게 갈 수밖에 없다.
네.
안철수 후보만의 장점이 있죠. 이번에 탄핵 정국을 또 사실상 주도를 했었고 또 통합과 대안을 이야기하면서 한편으로는 호남 지지 기반, 그리고 다른 후보들이 갖고 있지 않은 젊은 층 사이에서의 지지 기반이 있습니다. 김종인 전 대표가 지금 빅텐트를 친다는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지만 별다른 어떤 동력을 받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안철수 후보가 결국은 최대 수혜자가 될 것 같고요. 본인도 그동안 수차례 이야기해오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나와 문재인 후보의 대결 구도가 될 것이다. 저도 이 구도가 상당히 신빙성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상준 기자의 생각도 들어보겠습니다.
예, 사실 황 권한대행의 지지층을 바라보면 확실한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야권 지지층, 진보 지지층은 황 권한대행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1차적으로 황 권한대행의 지지층 일부는 자유한국당 또는 바른정당의 보수 후보에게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100% 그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 일부는 안희정 충남지사 혹은 안철수 전 대표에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안 지사와 안 전 대표 모두 중도 보수 성향 유권자들에게 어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황 권한대행의 지지층 일부가 두 사람에게 옮겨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자, 황교안 권한대행이 불출마 선언을 하게 되면서 약간 궁금해진 게 있습니다. 사실 황교안 특례 조항이라고 그래서 경선 후보 등록을 마감한 이후에도 추가로 등록할 수 있도록 이른바 특혜 조항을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이게 불출마 선언하면서 곧장 또 없어졌다면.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웃픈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원래 룰은 그렇습니다. 지금 저 달력에도 표시가 되어 있지만 15일 오늘이죠.
네. 네.
오후 3시까지 후보 등록을 받기로 했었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뒤이어 다른 후보가 들어올 수 있도록 본 경선 전에 예비 경선을 하지 않아도 올 수 있도록 여지를 줬습니다. 이 때문에 다른 후보들은 또 두 가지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이냐 강력하게 반발을 했던 상황인데 황 권한대행이 오늘 불출마를 선언하자 오후 1시에 자유한국당이 부랴부랴 룰을 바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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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나오는 저 내용인데요.
네.
15일 오후 3시 마감에서 16일 오후 9시 마감으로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16일 오후 9시까지 등록하지 않으면 추가 등록은 없다라고 못 박은 겁니다.
네.
즉,
결국에는 황교안 권한대행을 위한 특권, 특혜가 맞았다라고 인정을 한 거 아닙니까? 저렇게 되면?
물론 자유한국당은 그렇지 않다고 설명하지만 정황을 볼 때 아, 황 권한대행이 불출마를 선언하니 더 이상 추가 등록할 후보는 없구나.
네. 네.
그러면 내일 오후 9시에 후보 등록을 막고 곧바로 경선과 본경선을 치르겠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네. 그렇군요. 또 다음, 예. 근데 이 얘기는 또 뭡니까? 모든 예비 경선 후보 공탁금 1억 원.
사실 이 공탁금 문제가 후보들에게는 굉장히 머리가 아픈 부분입니다.
네.
당 후보 경선을 치르기 위해서는 당은 적잖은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거인단 모집도 해야 되고요.
네.
ARS도 당연히 돈이 들어가고요. 그렇다 보니 후보들에게 기탁금을 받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자유한국당이 애초에 정한 기탁금이 너무 높다라는 불만이 제기가 되면서 자유한국당이 기탁금을 1억 원으로 내렸습니다.
네. 네.
그런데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도 기탁금을 내려도 크게 부담이 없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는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거론되는 본인이 출마하겠다 혹은 출마 가능성이 높은 후보가 10명이 넘습니다.
네.
결국 액수를 낮추더라도 출마 뜻을 내비친 후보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탁금을 가지고 충분히 경선을 치를 수 있는, 그리고 경선 문턱도 낮추면서 흥행을 한번 꾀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한번 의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 황교안 특례 조항이 사실은 사라지면서 당황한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사실 18일 날 출마 선언을 하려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 규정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홍준표 지사는 이 조항이 없어진 걸 좋아할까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물어봤는데요.
네.
대다수의 관계자들이 좋아하는 면과 좋아하지 않는 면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과 홍 지사가 지금 등록하지 않더라도 추가 등록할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막힌 건 안 좋은 일이죠.
네.
그런데 보수 진영에서 홍 지사와 함께 가장 유력했던 주자는 황 권한대행입니다.
그렇죠.
홍 지사 입장에서는 자신과 경쟁할 수 있는 유력 후보가 불출마를 선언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모든 스포트라이트 혹은 보수 진영의 기대가 자기에게 쏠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내심 기대를 가질 수 있는 측면에서 본다면 만약 이 조항이 없어지는 게 자신에게 불리하고 안 좋은 일이다라고 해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 홍준표 지사가요, 지난달부터 이 TK와의 인연을 계속 강조하는 말을 해왔습니다. 이런 말이죠. 함께 들어보시죠.
대구는 내가 초중고등학교를 다녔던 데입니다. 그래서 대구가 내 TK 성골은 아니더라도 진골쯤은 된다.
그 지역과의 인연을 강조하는 건 정치인들의 기본적인 특징이죠.
근데 이제 그 지역적인 특정인데 왜 선거인육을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홍준표 지사 경남지사입니다.
네.
경북지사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경남 창녕 출신이에요.
네.
그런데 고등학교는 대구에서 다녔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TK, 어떻게 보면 자유한국당의 심정과 같은 TK에 내가 선고는 아니지만 진고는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어쨌든 홍준표 지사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제 TK의 어떤 표가 절실할 겁니다. 자유한국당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근데 저런 지역을 기반으로 한 정치를 언제까지 봐야 될지 사실 좀 씁쓸한 측면이네요.
네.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요.
그렇군요. 자, 이런 가운데 지금 친박 8인, 이 과거의 상도동계, 동교동계 막 이런 것처럼 삼성동계를 만들어서 사저정치에 본격적으로 돌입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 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구체적으로 진짜 사저정치의 주요 인물들이 될까요?
어우, 뭐 멤버가요.
네.
이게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 이번에 대선 출마한다고 하게 되면요.
네.
화려한 대선 캠프 조직 아닙니까?
아.
멤버가 아주 뭐 짱짱합니다.
네.
일단 뭐 서청원 의원과 최경환 의원이 총괄을 맡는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
김진태 의원이 이제 뭐 변호사, 검사 출신이니까 법무, 법률, 조원진, 윤상현, 이우현 의원 세 분은 정무, 박대출 의원은 수행, 팀 화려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민경욱 의원은 청와대 대변인 출신이었죠.
그렇죠.
공보, 홍보를 담당한다고 얘기는 하는데 본인들은 극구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런 거 짰어?
네.
안 짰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최경환 의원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페이스북에 야, 인간적인 의리를 우리가 어떻게 대통령을 멀리할 수 있냐. 당연히 의리는 지켜야 얘기는 해요.
네.
근데 이제 외부에서 보는 시각은 안 그렇죠. 삼성동계, 뭐 삼박 얘기도 나오고요.
네.
사저정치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중요한 건 최경환 의원 얘기대로 저분들은 진박 중에 진박이니까 오히려 저 의원들이 대통령이 삼성동 혼자 있는데 한 번도 안 찾아가면 야, 의리도 없다는 소리는 들을 거예요.
네.
그건 저도 인정을 해요.
네.
근데 다만 지금 화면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삼성동에 들어갈 때 전 대통령이 내가 승복합니다 하고 들어가고 그 다음날 저 의원들이 한 명씩 찾아가서 위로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게 되면 최경환 의원의 말이 100% 맞을 텐데 쫙 도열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한 번도 헌재 결정에 승복하다는 얘기 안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저 친박 의원들이 스크럼을 짜서 쫙 도열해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명씩 찾아가고 누가 봐도 새로운 계파를 결성한다고 오해할 수 있게 딱 좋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마 저 분들이 아마 그렇게 오해를 살 만한 행동은 저는 했다고 봐요.
그러면
오해인지 아닌지는 본인들만 진심을 아시겠지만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사실 지금 나오는 저 8명 의원 중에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한 건 김진태 의원입니다.
네. 네.
김진태 의원의 대선 출마의 변은 한마디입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을 끝까지 지키겠다.
네.
결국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겠다는 걸 암시한 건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8명, 그러니까 친박이 아닌 진박 of 진박들이 생각하는 그림이 무엇이냐에 대한 여기도 해석은 다양한데요. 일단 자유한국당 혹은 바른정당 관계자들 얘기를 들어봐도 저 친박 의원들이 자기들이 단독으로 대선에서 승리하는 건 어렵다고도 보고 있을 것이다.
네.
그런데 과연 뭉쳐서 김진태 의원을 중심으로 혹은 친박들이 모여 대선을 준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번 대선의 성격상 저 친박 의원들, 친박계를 손잡지 않고서는, 우리를 빼놓고서는 집권하기 어려울 것이다. 결국 우리가 똘똘 뭉쳐 우리의 지분을 가지고 우리가 세를 불리고 있으면 어느 세력과 연대를 해서 정권 창출에 기여하고 그렇다 보면 또 한 번의 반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포석이 어느 정도 깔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자, 자유한국당 인명진 비대위원장이요. 이 친박, 친박 of 친박, 진박 8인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필요하다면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징계를 지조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은 지금도 윤리위원회와 당무감사위원회에서 모든 사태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단호한 징계를 통해서 꾸준히 당을 쇄신해 왔습니다.
네, 다음 4위 순위의 내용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